여사님.
이쪽 둘 저쪽 둘 해야지. 그 이쪽.
아니 여사님도 같이 여사님.
아,
자, 하나, 둘,
야, 짝짝.
예, 여기 보니까는
셋.
여기 여사님, 여기 여사님.
자, 하나, 둘,
친 다음에 돈 내고.
같이 쳐, 같이 쳐.
셋.
그렇죠.
자,
이렇게
아, 됐어, 같이 쳐, 같이 쳐. 됐어, 됐어, 됐어. 자,
이거 세 번만 해주십시오. 하나,
몇 번? 몇 번 치는데 몇 번을 쳐요?
세,
세 번 쳐야 되겠는데 5불을 내가지고 세 번을 또 치겠습니다.
그래.
한 번만? 난 그럼 5분 했으니까 저는 한 번만 치고 손 뗄게요.
어?
선생님이 10불을 내라고 했는데 절반을 냈으니까 한 번이 절반이면 치다 말아야 됩니다.
그러니까
모자 좀 보세요.
난 어디 쳐서 소리가 좋으면은 더 치고
뒤에 사람 나오게.
이쪽으로 오세요. 이쪽으로
별로면은 중간에.
하나, 둘, 셋 다음에.
하나, 둘,
어우, 야.
깜짝이야.
한 번 더, 한 번 더요. 한 번 더요, 한 번 더요.
아, 치십시오.
자기 소원을 자기 마음속으로 자기 소원을 이렇게 빌고, 마음속으로 자기 소원을 빌고.
자, 예, 자자, 치십시오.
하나.
와.
동다가 아니고 그런 거 아니에요?
비디오로 눌러요.
네, 찍어드리세요.
비디오. 비디오.
찍어드리세요.
비대합니다, 지금.
자, 마지막 한 번 더.
비대합니다.
선생님.
하세요.
하나, 둘.
하나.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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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시작.
하나.
하나, 둘.
좋네.
아,
오케이, 뭐 이제 흡족하지 못한 거 전부 계산할게요, 내가.
예, 후회하면서 이 선생님이 써보시.
자, 그래서 얼마? 예,
아직도 원래?
선생님 다 해드려.
자요, 자요, 자요.